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어마어마한 모하비입니다. 이천구 년식이고요. 모하비 케이브이 삼백이에요. 이거 빠르게 제가 지금 바로 내려가서 작업해서 올릴 거거든요. 우리 구닥, 구, 아, 구닥다리 구독자분들에게만 혜택을 드리는 겁니다. 이거 계약금 넣는 사람 임자예요. 제가 볼 때는 십 분 안에 팔려. 이거 이거 오늘 거짓말 안 하고 오늘 며칠이야? 구월 이십삼일. 오늘 구월 이십삼일 지금 열두 시 안 됐어요. 제가 한 열두 시경에 이거 작업해서 올려드릴 예정인데 다섯 시에 손님 오신다 그랬고요. 일곱 시에 또 오신다 그랬어요. 그 전에 사셔야 돼요, 지금. 그래서 빨리 제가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분들은 아직 계약금 안 넣었어요. 제가 팔다고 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리고 계약금 넣으실 분은 제가 그 녹취도 하고 바로 날짜 이, 왜냐면 올렸는데 또 팔, 팔려놓고 이거 한 거 아니냐고 하기 때문에 제, 제 라이브를 하고 싶은데 라이브를 못 해요, 지금 제가. 그래서 상황이 지금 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무사고 차량, 이거 동호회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좀 튜닝을 좀 해놨어. 그래서 엄청 이 깨끗하고 관리를 진짜 말도 안 되게 했어요. 보시면은 이십 인치 휠 이거 구, 그 검사소에 다 확인했습니다. 이거 검사 통과 다 되는 거고요. 타이어도 많이 살아있고. 이거 <laughs> 이거 봐. 이거 동호회 차에서 무전기가 있거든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한 바퀴 안 돌리고 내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매몰시트 달려있고 케이브이 삼백이라 엄청 좋아요. 요거 여기 쇼바, 에어 쇼바도 있어요. 이렇게 뭐 지금 내려가고 또 한, 좀 이따 이제 올리면 올라가죠. 그리고 잠깐만 또 요거 저 한번 찍어주세요. 저 그 안테나 한번 찍어주세요. 올라가죠. 내려가죠. 이렇게 안테나도 있고 이쪽에 무전기 주파수 다 달려 있고요. 그리고 키로수, 키로수는 좀 있어요. 이십오만 칠천오백십육 킬로미터, 이십오만 킬로미터인데 엔진 소리가 장난 아니에요. 진짜 너무 좋아. 이거 제가 타고 싶은데 진짜 제가 타고 싶어요. 이거 천정 보세요. 천정도 이걸로 다 해놨고 옵션은 케이브이 삼백이랑 다 들어있습니다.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 후방 카메라, 그다음 이쪽에 양쪽 통, 양쪽만, 이쪽만 운전석만 통풍 열선 달려 있고요. 키도 두 개 있습니다. 키도 두 개 있고, 이거 뭐 이게 무전기인가봐. 이거 이게 무전기인가봐. 여기도 있고 시트도 뭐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 이런 것도 다 달아놨고요. 진짜 뭐 하나 빠지지 않아요. 이 사이드 스텝도 달려있고. 어, 더 올려야겠다. 자, 멋있게 됐나요? 됐어? 더 올려? 됐어. <clears throat> 자, 뒤에 타이어도 이렇게 많이 살아있고 휠도 이십 인치로 아주 멋진 걸로 바꿔놨습니다. 뒷자리 열선도 있고요. 매트도 이 공구 년 치고는 이 정도면 요거, 요거 티비도 있고 진짜 이거 보시는 순간 살 수밖에 없는 차예요. 제가 봤을 때는. 뒤에 이거 견인고리도 구조 변경 다 해놨고 이것도 다, 다 해놨고 칠 인승, 칠 인승 차에 동호회에서 쓰던 거라 진짜 연락 많이 오거든요. 여기도 봐, 이것도 엠보싱 해놨네요. 이것도 검정색에 케이브이 삼백, 전혀 하자될 게 없는 차량이고요. 가져가시는 분 임자예요. 진짜 가져가시는 분 임자고, 가격 공개해 드릴게요. 이 차의 가격은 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이런 엔진 미션 상태에서 진짜 모하비 이십오만짜리 구하기 힘드실 거예요. 구백오십, 구백오십. 그러니까 이거 빨리 오셔가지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밑에 내려가서 작업해 드릴게요. 자, 모하비 소개 영상 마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